바세린 절대 얼굴에 바르지 마세요. 요즘 유튜브 자주 보시는 분들이라면 바세린으로 주름 없애는 방법 한 번쯤 보셨을 겁니다. 어떻게 바르면 팔자주름이 사라지고 밤에 바르고 자면 다음날 피부가 촉촉하다는 이야기. 그런데 그 바세린 얼굴에만 바르고 계신가요? 더 이상 그러지 마세요. 저는 수원에서 청소업체를 이십오 년째 운영 중인 장영호입니다. 수천 번 고객님 집을 관리하면서 도가 튼 청소로 먹고 사는 사람이죠. 집에서 화장실 청소 한번 하려면 정말 짜증나시죠? 이제 바세린 하나로 끝내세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화장실 청소가 이렇게 쉬울 수가 있나 깜짝 놀라게 되실 겁니다. 어디서도 들어보지 못한 바세린 하나로 끝나는 화장실 청소법. 특히 마지막에 알려드릴 곰팡이 완전 제거법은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짜증나는 화장실 청소로 괴로운 지인에게도 꼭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제가 그분들의 화장실까지 곰팡이 지옥으로부터 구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제가 이십오 년 동안 고객님들 집에 다니면서 특히 어르신들만 계시는 집은 정말 안타까운 경우가 많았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만 알려드릴게요. 지금 쓰시는 인터넷 너무 오래되지 않으셨나요? 어르신들은 한번 설치하면 몇 년이 지나도록 낡은 기계를 그대로 쓰시는 경우가 대부분이더라고요. 그런데 오래된 인터넷을 바꾸시면 통신지원금을 팔십만 원이나 설치 당일 바로 받으실 수 있는 걸 대부분 모르셔서 제가 진짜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가입하지 않아도 문의만 하셔도 스타벅스 쿠폰도 받을 수 있으니까 전화 한번 해보시는 게 무조건 이득이시겠죠? 번호는 일오오에 사사칠일, 고정 댓글에도 남겨둘게요. 오늘 이 영상을 다 보신 뒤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사실 바세린 청소법은 저희 청소업계에서는 예전부터 알려진 방법입니다. 하지만 왜 아무도 말하지 않았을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청소업체들은 비싼 전용 세제를 팔아야 하거든요. 바세린 하나면 끝나는 일을 굳이 복잡하게 만들 이유가 없죠. 두 번째, 굳이 알려줄 필요가 없었거든요. 어차피 저희가 청소해드리는 거니까 고객분들이 방법을 아실 필요는 없으니까요. 저는 수많은 집을 들어갑니다. 그 중에서 화장실만큼 힘든 곳도 없습니다. 신도시에 있는 삼십 층 아파트부터 오래된 다세대 주택까지.
어떤 화장실이든 바세린 하나로 해결해왔습니다. 곰팡이가 심한 지하층 화장실이나 환기가 안 되는 원룸까지. 특히 나이 드신 어르신들 댁은 더 심합니다. 환기도 잘 안 되고 타일 틈마다 곰팡이가 시커멓게 번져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화장실 청소를 락스로 하시는 어르신들이 많습니다. 대부분 락스가 청소할 때 강력하고 당연하다고 생각하시니까요. 작년에 만난 칠십팔 세 이명숙 할머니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락스로 화장실 청소하시다가 기침이 너무 심해져서 응급실까지 가셨다더라고요. 락스가 왜 이렇게 문제일까요? 첫 번째 문제, 호흡기 손상입니다. 락스의 주성분은 강한 화학물질이거든요. 이게 공기 중에 퍼지면서 코와 목, 기관지를 자극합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어르신들은 호흡기가 약해져 있어서 더 위험해요. 응급실까지 가셨던 이명숙 할머니는 의사 선생님이 화학세제 냄새를 너무 많이 마셨다고 하셨습니다. 두 번째 문제, 피부 손상입니다. 락스는 표백제거든요. 피부에 닿으면 화상을 입을 수도 있어요. 특히 손가락 끝이나 손톱 주변은 더 심각합니다. 락스 원액을 실수로 손에 흘리기라도 하면 며칠 동안 손가락이 빨갛게 부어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표백제이기 때문에 곰팡이 뿌리까지 없애는 게 아니라 겉에 보이는 색깔만 탈색시키는 겁니다. 세 번째 문제, 환기 문제입니다. 화장실은 보통 환기가 잘 안 되잖아요. 락스 냄새가 계속 머물러 있으면서 가족 모두가 피해를 받게 됩니다. 특히 어린 아이들이나 임산부가 있는 집은 정말 위험해요. 네 번째, 효과가 일시적입니다. 락스는 표면만 하얗게 만들 뿐이에요. 곰팡이 뿌리까지는 제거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일주일만 지나도 다시 곰팡이가 피는 거예요. 그리고 락스는 화장실 자재까지 상하게 합니다. 타일 줄눈, 실리콘, 금속 수전. 락스는 이런 부분을 서서히 부식시켜서 오히려 나중에 돈이 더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바세린은 어떻게 다를까요? 바세린은 쉽게 말해 석유에서 뽑은 기름입니다. 이 기름이 곰팡이와 물때 사이에 스며들어가서 접착력을 약화시키거든요. 곰팡이를 벽면에서 떨어뜨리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마치 스티커를 떼어낼 때 기름을 발라서 끈적임을 없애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그리고 바세린은 방수막을 만들어줍니다. 청소 후에 얇게 발라두면 물이 스며들지 못해서 곰팡이가 다시 생기는 걸 막아줘요. 이게 락스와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락스는 하얗게 만드는 방식이고 바세린은 뿌리째 제거하는 방식이에요. 실제로 제가 관리하는 고객 댁 중에서 바세린으로 바꾼 후 한 달 이상 곰팡이가 안 생긴 집이 팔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락스로 했을 때는 일주일이면 곰팡이가 다시 시작됐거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안전성입니다. 바세린은 아기 기저귀 발진 연고에도 들어가는 성분이에요. 아이가 써도 해가 없을 정도로 안전합니다. 냄새도 전혀 없고요. 혹시 여러분도 락스 때문에 기침하거나 목이 아픈 경험 있으신가요? 그런 고생 이제 끝낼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제로 바세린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특히 물때 제거하는 방법은 정말 신기하실 거예요. 그럼 수전부터 같이 가보실까요? 수전은 화장실에서 물때가 가장 심한 곳이죠. 특히 하얗게 된 물때는 아무리 문질러도 잘 안 지워지거든요. 제가 이십오 년 동안 써온 바세린 수전 청소법을 단계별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단계, 준비물입니다. 바세린 한 통, 마른 수건 또는 휴지, 그리고 칫솔 하나면 끝입니다. 특별한 도구는 필요 없어요. 두 번째 단계, 바세린을 바릅니다. 수전 전체에 바세린을 얇게 발라주세요. 특히 물때가 심한 부분은 조금 두껍게 발라도 괜찮습니다. 이때 중요한 건 문지르지 말고 그냥 발라만 두는 거예요. 세 번째 단계, 오 분 기다립니다. 바세린이 물때 사이사이로 스며들 시간을 줘야 해요. 급하게 닦으면 효과가 떨어집니다. 네 번째 단계, 부드럽게 닦아냅니다. 마른 수건으로 바세린을 닦아내면 물때가 함께 떨어져 나옵니다. 정말 신기하실 거예요. 문지를 필요가 거의 없어요. 만약 물때가 너무 심하다면 칫솔로 살살 문질러주면 됩니다. 다섯 번째 단계, 마무리 코팅입니다. 청소가 끝난 후 바세린을 아주 얇게 한 번 더 발라주세요. 이게 핵심입니다. 이 얇은 바세린 막이 물때가 다시 붙는 걸 막아줘요. 실제로 제가 관리하는 집 중에 이 방법으로 두 달 동안 수전이 깨끗하게 유지된 곳이 많습니다. 이제 거울도 닦아보겠습니다. 화장실 거울은 물때와 비누 때문에 늘 흐려져 있죠. 특히 샤워 후에는 김이 서려서 더 지저분해 보여요. 바세린 거울 청소는 더욱 간단합니다. 바세린을 거울 전체에 얇게 발라주세요. 마치 왁스칠하듯이 고르게 펴 발라야 해요. 그 다음 마른 수건으로 닦아내면 거울이 반짝반짝 빛납니다. 그런데 바세린의 진짜 효과는 김서림 방지입니다. 바세린 막이 있으면 샤워 후에도 거울에 김이 잘 서리지 않아요. 그리고 유리창 청소도 똑같은 방법입니다. 화장실 작은 유리창이나 샤워부스 유리문도 바세린으로 깨끗하게 할 수 있어요. 특히 샤워부스 유리문은 비누 때문에 늘 뿌옇잖아요. 바세린을 발라서 닦아내면 투명하게 돌아옵니다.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더 드릴게요.
바세린을 바를 때는 항상 적은 양부터 시작하세요. 너무 많이 바르면 끈적거려서 오히려 더러워질 수 있어요. 콩알만한 크기로 시작해서 넓게 펴 발라야 합니다. 그리고 바세린은 따뜻한 온도에서 부드러워지는 성질이 있어요. 손으로 살짝 비벼서 부드럽게 만든 다음 발라주세요. 바세린으로 수전이나 거울 청소해 보신 분 있으세요? 아직 안 해보셨다면 오늘 당장 해보시고 결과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정말 놀라실 거예요. 그런데 이건 기본이고 진짜 놀라운 건 따로 있습니다. 바로 곰팡이 완전 제거법인데요. 이 방법은 정말 혁신적입니다. 한번 해보시면 다신 곰팡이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않으실 거예요. 이십오 년 동안 현장에서 터득한 진짜 노하우예요. 곰팡이는 단순히 표면에 있는 게 아닙니다. 뿌리가 타일 틈 깊숙이 박혀 있어요. 그래서 락스로 표면만 하얗게 만들어 봤자 일주일 후면 다시 까맣게 올라오는 거예요. 하지만 바세린을 제대로 쓰면 뿌리부터 완전히 제거할 수 있습니다. 먼저 타일 곰팡이부터 없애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 곰팡이 부분을 마른 상태로 만드세요. 물기가 있으면 바세린이 제대로 스며들지 않습니다. 드라이기나 마른 수건으로 완전히 말려주세요. 두 번째 단계, 바세린을 두껍게 발라주세요. 이때는 수전 청소할 때보다 훨씬 두껍게 발라야 해요. 곰팡이가 완전히 덮일 정도로 말이에요. 세 번째 단계, 삼십 분 이상 기다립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바세린이 곰팡이 뿌리까지 천천히 스며들어가야 해요. 급하게 하면 표면만 제거되고 뿌리는 남아있게 됩니다. 네 번째 단계, 칫솔로 문질러줍니다. 삼십 분 후에 오래된 칫솔로 살살 문질러주세요. 신기하게도 곰팡이가 뿌리째 떨어져 나옵니다. 마치 스티커를 떼어내듯이 말이에요. 다섯 번째 단계, 깨끗하게 닦아내고 바세린 코팅을 해줍니다. 모든 곰팡이를 제거한 후 마른 수건으로 깨끗하게 닦아내세요. 그 다음 바세린을 아주 얇게 발라서 방수막을 만들어주세요. 이 방법으로 제가 작년에 청소해드린 칠십 세 김정자 할머니 댁은 지금까지 곰팡이가 한 번도 생기지 않았어요. 이제 실리콘 이음새도 청소해 보겠습니다. 실리콘 이음새는 곰팡이가 가장 잘 생기는 곳이면서도 가장 청소하기 어려운 곳이죠. 여기서 제가 특별한 방법을 쓰는데요. 바세린과 면봉을 함께 사용합니다.
면봉에 바세린을 묻혀서 실리콘 이음새를 따라 쭉 발라주세요. 그리고 이십 분 정도 기다린 후 새로운 면봉으로 닦아내면 곰팡이가 깨끗하게 제거됩니다. 특히 모서리 부분은 면봉을 사십오 도 각도로 기울여서 파주듯이 닦아내면 됩니다. 변기 물때 청소도 똑같은 원리입니다. 변기 안쪽에 생긴 누런 물때나 검은 곰팡이도 바세린으로 완전히 제거할 수 있어요. 변기 물을 최대한 빼내고 바세린을 물때 부분에 발라둡니다. 한 시간 정도 기다린 후 변기솔로 문지르면 물때가 거짓말처럼 사라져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마무리를 하셔야 합니다. 바로 바세린 예방법입니다. 청소를 끝낸 후 바세린을 정말 얇게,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발라두세요. 이 얇은 막이 물과 습기를 차단해서 곰팡이가 아예 생기지 않게 만들어줍니다. 제가 관리하는 집 중에 이 방법을 쓴 곳들은 삼 개월, 심지어 육 개월까지도 곰팡이가 생기지 않았어요. 특히 지하층이나 습기가 많은 집에서도 놀라운 효과를 봤습니다. 박영수 할아버지 댁은 반지하라 늘 습기가 많았는데 바세린 예방법을 쓴 후로는 곰팡이 걱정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하세요. 이제 곰팡이에 대한 모든 걱정을 끝낼 수 있습니다. 바세린 하나로 말이에요. 여러분 집 화장실에서 곰팡이가 가장 심한 곳이 어디인가요? 타일 틈인가요? 실리콘 이음새인가요? 아니면 변기 안쪽인가요? 바세린 청소법으로 해보시고 결과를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분명히 놀라실 거예요. 이제 바세린 청소법을 더 효과적으로 쓸 수 있는 관리법과 주의사항들이 있습니다. 이걸 모르면 아무리 좋은 방법도 효과가 떨어질 수 있어요. 바세린 청소는 간단해 보이지만 몇 가지만 기억하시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 첫째, 얇게 바르는 게 핵심입니다. 많이 바른다고 더 좋은 게 아니에요. 소량만 골고루 펴 바르셔야 먼지가 달라붙지 않고 닦아낼 때도 훨씬 깔끔합니다. 특히 금속 수전이나 거울 표면에는 얇게 바르셔야 얼룩이 생기지 않습니다. 너무 두껍게 바르면 반짝임 대신 뿌옇게 보일 수 있습니다. 둘째, 일주일에 한 번 관리 습관을 만드세요. 특히 습기 많은 화장실은 곰팡이가 쉽게 번지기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만 바세린을 발라주셔도 오랫동안 청결이 유지됩니다. 셋째, 환기를 꼭 하셔야 합니다. 바세린 자체는 냄새가 없지만 화장실 내부에 습기가 빠지지 않으면 곰팡이 재발을 막기 어렵습니다. 청소 후 창문을 잠깐 열어두시거나 환풍기를 틀어놓으면 좋겠죠? 넷째, 아이 손이 닿는 곳은 피하세요.
바세린은 인체에 무해하지만 아이들이 만져서 벽이나 장난감에 묻히면 되려 청소거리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 손이 자주 닿는 부분은 되도록 피해 바르시면 좋습니다. 이 네 가지만 지키셔도 바세린 청소는 단순한 팁을 넘어서 우리 집을 오래 지켜주는 생활 습관이 됩니다. 그렇다면 어떤 바세린을 골라야 할까요? 바세린이라고 다 같은 바세린은 아닙니다. 바세린을 청소용으로 쓰실 땐 아무 제품이나 집어오시면 안 됩니다. 향이 첨가된 제품도 있는데 그런 건 굳이 필요가 없습니다. 청소에는 불필요한 성분이 없는 순수한 무향, 무색 바세린이 가장 좋습니다. 형태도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튜브형보다는 통에 들어있는 제품이 훨씬 편리합니다. 손이나 면봉으로 쉽게 덜어 쓸 수 있어서 화장실 청소용으로는 딱 맞습니다. 보관도 중요합니다. 바세린은 기름 성분이라 직사광선을 오래 받으면 변질될 수 있습니다. 햇빛을 피해 그늘진 서랍이나 화장실 장 안쪽에 두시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피부용과 청소용은 따로 두시는 게 좋습니다. 헷갈리면 가족분들이 피부에 쓰는 제품을 화장실에 가져다 쓰실 수 있으니까요. 전용으로 하나 마련해 두면 더 깔끔합니다. 마지막으로 너무 오래된 제품은 과감히 버리세요. 오래돼서 딱딱해진 바세린은 코팅력이 떨어집니다. 일, 이 년 이상 된 것은 새 제품으로 교체해 쓰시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이런 작은 습관 하나만 지켜도 바세린 청소는 훨씬 더 오래, 훨씬 더 안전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청소 한번 하시는 것도 힘드시죠? 무릎을 굽히고 오래 쭈그리고 앉아서 해야 하고 손에 힘을 줘서 박박 문지르는 것도 젊을 땐 별일 아니었지만 육십이 넘고 칠십이 되면 큰 부담이 됩니다. 특히 락스 같은 화학약품을 쓰면 그 냄새가 폐에 바로 들어오고 호흡기가 약해진 어르신들은 청소하다 기침이 멈추지 않습니다. 깨끗해지려고 시작한 청소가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드립니다. 육십 대 이후에는 청소 방식도 바꿔야 합니다. 힘으로 밀어붙이는 청소가 아니라 몸을 지키면서도 깨끗함을 유지하는 청소. 그게 바로 바세린 청소입니다. 바세린은 냄새도 없고 힘껏 문지를 필요도 없습니다. 바르고 기다렸다가 닦아내면 끝. 몸에 무리 주지 않고 깨끗함은 오래갑니다. 저는 이 바세린 청소법이 단순한 청소법이 아니라 노후 건강을 위한 생활 습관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정리해 볼까요? 락스는 순간은 속 시원하지만 다시 곰팡이가 돌아옵니다. 냄새, 자극, 자재 손상까지 남깁니다. 하지만 바세린은 다릅니다. 바르고 닦아내면 끝.
곰팡이, 물때, 먼지가 달라붙지 못하게 막아주고 효과는 오래갑니다. 수전, 타일, 변기, 실리콘 사이사이. 화장실 전체를 단 한 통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꼭 한번 해보세요. 왜 제가 락스 대신 바세린을 쓰는지 바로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지인분들에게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특히 화장실 청소 때문에 무릎 아프고 락스 냄새에 고생하시는 분들, 그분들에게 바세린은 삶을 바꿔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역시 화장실의 곰팡이 지옥에서 벗어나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신 분들께만 알려드린 현금 사은품 팔십만 원을 받는 방법도 고정 댓글에서 꼭 확인하시는 것 잊지 마세요.